열세 시 십오 분 디 팔에서 디 십팔로 가고 있습니다. 볼게요.
여행 오늘의 가이드님, 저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우선은
갈라타 타워 주변으로 가서, 갈라타 타워는 어차피 들어갈 건 아니었고 거기 주변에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주변에서 터키 터키 디저트랑 차이랑 뭐 커피랑 이런 거 먹고 그 다음에 갈라타 브리지를 건너서 가는 길에 거기 갈라타 브리지에 그게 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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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asps>
고등어케밥이거든.
뭐라 뭐라고?
갈라타 브리지에 고등어케밥이 고등어케밥 먹고 그 다음에 좀 고민해.
아, 고등어케밥.
이집션 바자르를 갈지 아니면은 그랜드 바자르를 갈지.
응. 그 두 개의 차이가 뭔데?
그랜드 바자르가 좀 더 엄청 큰 시장이긴 한데 나는 이집션 바자르가 개인적으로 더 좋긴 했거든.
어. 그러면은 거기 가자. 나도 왠지 오빠랑 비슷하니까 거기 더 좋아할 것 같아.
원래 이렇게 계획을 잘 짜시는 편이세요? 인생의 계획은 별로 안 세우시는데 여행의 계획은 오셔서 잘 세우시네요.
인생은 계획하는 거 안 돼. 계획한다고 되지 않아요. 계획을 세워본 적도 없지만.
진짜 그러게. 느낌이 진짜 다르다. 빵가게가 있어? 와, 여기 빵가게다. 귀여워. 와, 여기 시장이네. 어머나, 어머나. 와, 분위기가 진짜 다르다. 와.
좀 많네. 척하면 척. 꼭도 꼭도 아침부터 이게.
어?
꼭도 아침부터 이게. 근데 나 여기 그냥 길 가다가 막 사람 불러가지고 막 차이 먹자고 한다고 이런다니까.
<laughs>
그냥 얻어먹고 가는 거야 그냥 또.
진짜?
응. 얘 또 이런 얘 또 이쪽 동네들이 많이 하는 게 my friend 많이 한다.
어, 진짜? 모두가 다
My friend, my friend, my friend 양탄자 사라고.
말.
<laughs> 그래서 먹고 이거 다리를 건너면 돼요.
네.
여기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주변에 고등어케밥 하는데 <laughs>
오. <laughs> 아, 바다 냄새.
와.
여기네.
음. 우와. 우와. Hello.
Hello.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이게 다 피스타치오로 한 건가?
피스타치오 맛인데?
우와. 진짜 맛있겠다. 뭐를 먹어야 하나요? 아, 여기는 좀 다르네. 그게 뭐야? 카이막인가?
응.
<gasps> 대박.
먹자.
대박이야.
왜?
이거는 안에 치즈 페스트리 같은 거에 치즈가 든 거고요.
응.
그리고요, 얘는요, 카이막이에요. 그렇게 유명하다는 드디어 먹어봅니다. 전 한국에서도 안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이게 베스트 메뉴래요, 여기에. 그래서 얘 베스트 메뉴. 그 피스타치오로 한 디저트들이고요. 이거는 터키식으로 내린 커피와 차이, 티입니다. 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야, 너가 딱 좋아할 맛이야.
맛있어? 진짜 어떤 맛인데?
그 치즈의 그 우유 맛이라고 하나?
응.
그 산양유 그 맛이 엄청 진해.
아, 진짜?
얘네 음식, 얘네 디저트들은 인건비가 겁나 많이 들 만한, 인건비 많이 들 만한 디저트들이야.
내 말이. 아니, 왜냐면 이거 진짜 가격이 지금 다 대부분 지금 그 디저트들이 다 페스트리 형태로 있잖아.
이게 그게 안 된대. 기계로는 그게 안 돼.
아, 진짜?
그만큼 얇게 안 된다고 하더라.
진짜 맛있다. 터키에, 터키에서 처음 먹는 건데 진짜 진짜 맛있다. 나는 이 카이막을 여기다가 올려서 먹을게요.
아, 이, 이 그 물소젖이라고.
응. 음.
아, 이 그 물소젖의 그 맛이.
거리가 진짜 예쁘다.
저기 이렇게 사람들 맨날 차이 먹고.
아, 그렇네. 차이, Hi,
어, 차이 hi.
Hi. 아이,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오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어우, 귀여워, 어우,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오면 안 돼. 나 아니야. 후카? 저희 집에 놓아야 <laughs> 포카가 여기 있어요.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체스. 대박이다. 우와. 야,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멋있다, 토일아? 오빠, 나 여기에 진짜 빠져버린 것 같아.
야, 내가 왜 괜히 이렇게, 내가 괜히 막 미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지? 여기 여기 온다고 하니까 내가 또 온다고 하니까 막 설레가지고 막 이렇게 막 환장하는지 모르겠지.
어, 맞아. 오빠가 왜 그렇게 사랑에 빠졌는지 알 것 같아. 오빠, 우리 다음 여행 <laughs> 터키로 와야 할 것 같아. 너무 멋있잖아. 확대해서?
어,
왜 달라?
모자이크가
응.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장난 아니지.
미쳤다. 자, 우리 토일이 이제 평생 잘 씻읍시다. 안 씻는다고 찡얼대지 말고.
뭔가 이거 목도 씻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귀를 씻어야지. 아우, 민이 잔소리, 잔소리 하도 많이 들었는데 귀 좀 씻어야겠다, 야.
잔소리를 들으면 뭐해, 하질 않는데.
아,
<laughs>
아, 야, 야, 씻겨 나가는 것 같아, 근데 진짜.
뭘 씻겨나가는 거야.
아니, 뭔가 귀를 이렇게 씻어본 적이 없잖아. 귀만 이렇게. 그러니까 괜히 뭔가 씻겨 나가는 느낌인데?
아, 겁나 웃겨. <laughs>
민이도 씻을 거야? 손만, 손만.
난 손만 씻을게. 토일이가 안 씻겠다고 하는 그런.
귀, 귀, 기분 좋지 않아, 뭔가?
응, 이거 좋긴 하다. 시원하다.
음.
귀만 이렇게 씻을 일이 없으니까.
그치. 아우, 강민영 잔소리 진짜 개 많은데.
잔소리 하면 뭐해. 듣질 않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아유, 너무 좋았죠.
아야소피아?
너무 좋았죠.
근데 멋있더라고요. 모자이크 근데 마지막에 진짜 너무 멋있더라, 그치? 근데 성모 마리아 그것도 엄청 멋있었을 것 같아. 가려놔가지고 못 봐서 아쉽네.
모자이크 진짜 아름답더라.
아,
김토일 투어 어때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한 번 더 갔다 온 놈, 와본 놈이라고 또. 아.
김토일 씨 투어가 아주 만족스럽네요. 딱 본인이 다녀본 경험을 토대로 핵심만 싹싹 뽑아서 보여줘가지고
열두 시간 안에 거의 이스탄불 다 조졌다고 보면 돼요.
<laughs> 열두 시간 동안 속성으로.
속성, 속성, 속성이지.
우와.
밀크쉐이크? 민영이가 아까 그 이집션 바자를 더 좋아할 것 같다고 얘기한지 알 것 같아.
어, 여기는 너무 딱 그냥 너무 관광객들 막 쇼핑하고 막 너무 그런 느낌이다.
더?
난 아까 거기가 더 좋아. 소, 소시장 느낌.
그치, 그치, 그치. 그 Credit card is
Hello.
Hello.
okay?
Yes, okay, yes.
아,
Oh my friends. Do you know what is it good?
Yes.
yes.
Kokoreç. We are the best of places in Istanbul.
What is different regarding 아, 사이즈?
We are famous. Different sizes, half big, small.
아, 사이즈.
아, 아 하나만 반을 먹을까?
Small? 아, 어, 어.
오케이, only, only half, half, one half.
Is it enough? Okay. Buyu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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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urun.
Thank you.
Thank you.
와, thank you. <laughs> 오.
Enjoy.
어.
맛있어?
음.
조금 조금 먹어도 맛있다.
음.
Is it good?
음.
You never find it another one country, only especially only in Turkey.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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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cuse me. Go for it, go for it. Test, test, test.
처럼.
Hello.
어, 빵 가게들 진짜 많아.
빵이 맛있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빵을 뭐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맛있는 거야?
저 지하로 갔습니다.
조심해라.
어느 가게가 맛있는지 그건 모릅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 입 먹고 민영이 한 입 먹고 소금 뿌리든지 레몬 뿌리든지 하자.
우와. 어, 우와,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고등어 케밥인데요. 거의 뭐 고등어 백반에 나올 법한 고등어가 통째로 들어가 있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여기에다가 레몬을 얘 뿌려줘요. 그리고 얘를 이걸로 덜어줘요. 그래서 입으로
너 왜 맛있는 척해? <laughs> 솔직히 말해봐, 맛이 어때? 네 스타일 아니잖아.
짜고 새콤해요. 이거는 경험으로 먹는 겁니다. 그래도 한 번은 먹어봤으니까. <laughs> 오, 오. <laughs> 와우.
Azra bir show yapar mısın?
응? <laughs> 오, 퍼포먼스. <laughs> Yes. Share, wow.
솔트배 아니야, 솔트배?
Wow. <laughs> Thank you. <laughs> Very good. 아, thank you. 우와. 우와.
근데 약간 강민영, 강민영 좋아하고 싶은데 좋아하지 못하는 그런 맛.
아, 그릭 요거트 같은 맛이요?
<laughs>
나는 라씨는 좋아하는데. 근데 얘는, 음, 얘는 너무 짜.
맛이 달잖아.
여기 왜, 이것도 짜. 우와, 맛있겠죠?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게요. 하나를 막아서 바로 먹어봅니다. 음. 음. 터키, 튀르키예 잘 놀고 갑니다.
드디어 우리 신혼여행지로 가는군요.
<laughs> 지금까지는 신혼여행 아니었나요?
아니야.
그러면요? 지금까지 뭐였어요?
신혼여행 워밍업.
맛보, 워밍업? 예! 신혼여행이면 뭐가 좀 다른가요, 여보?
목적지가 있잖아.
목적지가 있다고요?
우리 신혼여행에 목적지가 있을 때 그 목적지 이제 가는 거야. 과정이 이제.
이제 튀르키예를 떠납니다. 열두 시간 정도 튀르키예 경유했고요. 그래서 stopover에서 열심히 놀고 이제 다시 카타니아로 갑니다. 카타니아에서 만나요. 뿅!